안녕하세요, 주정뱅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의 술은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피니시입니다. 글렌피딕의 정규 라인업과는 달리 이쪽은 도수가 삼 도 더 높은 사십삼 도입니다. 이 제품은 글렌피딕 십이 년과 동일하게 American oak cask와 European oak cask에서 숙성한 후에 추가로 아몬티야도, 미국식 발음으로는 아몬틸라도라고 하죠. 이 쉐리 cask에서 피니쉬를 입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몬티야도 쉐리 와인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먼저 피노 쉐리 와인으로 숙성되는 단계를 거칩니다. 피노 쉐리는 올로로소 쉐리와는 달리 공기와 접촉하지 않고 효모를 통해서 숙성이 진행되기에 색이 연하고 드라이하면서도 고소한 풍미를 갖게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은 숙성 중인 피노 쉐리 오크통의 단면입니다. 숙성 중인 와인 위에 하얀 층이 보이죠? 이게 플로르라고 불리는 효모층인데 이 플로르가 산소와의 접촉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 숙성을 시키다 보면은 이 플로르가 사멸하는 경우가 있어요. 와인에 담긴 당분을 모두 먹어치운 후에 굶어 죽는 거죠. 그럼 이 시점부터는 산화가 진행되는데 여기서 추가로 산화 숙성을 진행하면은 아몬티야도 쉐리 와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몬티야도는 피노와 올로로소의 특징을 모두 갖고 있으면서 오랜 숙성을 통해 더 깊은 맛을 지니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제품은 글렌피딕 십이 년을 베이스로 해서 아몬티야도 쉐리 cask로 피니시만을 입혔기 때문에 그 풍미를 얼마나 잘 담아냈을지가 관건일 겁니다. 그럼 먼저 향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첫인상에서는 글렌피딕 십이 년이 먼저 떠오릅니다. 덜 익은 청사과, 말린 과일, 귤껍질, 약간의 잔디 같은 풀냄새. 대략 여기까지는 글렌피딕 십이 년과 비슷한데요. 추가로 은은한 꽃향기와 새콤달달한 베리류의 향이 함께 올라옵니다. 쉐리 위스키에 꾸덕한 건과일의 풍미는 없지만 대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그런 퀴퀴한 황냄새도 없어요. 막 개봉했는데도 알코올의 거친 느낌도 거의 없고 글렌피딕 십이 년의 향에 은은하면서도 달달한 꼬냑 같은 뉘앙스가 더해져 있는 게 참 좋습니다. 자, 다음은 맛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에 넣자마자 바로 새콤달달한 단맛이 혀에 깔립니다. 건자두, 익은 사과와 함께 적당한 스파이시가 있고요. 이 스파이시가 약간 알싸한 게 후추 같기도 하고 시원하고 달달한 맛이 더해져 있는 게 계피 같기도 하네요. 약간의 풀냄새와 함께 시트러스도 있는데 귤 껍질처럼 약간 떫은 느낌이 같이 나고요. 계속 입에 물고 있으면은 달달한 건과일의 풍미와 함께 살짝 떫고 쓴맛이 같이 느껴집니다. 이쪽은 십이 년에 비해서 바디감이 더 강하고 말린 과일의 풍미가 더해져 있는데요. 아몬티야도 피니시로 인해 생긴 이 풍미들이 글렌피딕 치고는 꽤나 공격적으로 자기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강조되는 부분 없이 각 풍미들의 밸런스가 잘 잡힌 무난함이 글렌피딕의 장점이자 단점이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그런 밸런스를 약간은 제껴두더라도 이 아몬틸라도 셰리 피니시 쪽의 풍미를 강조해 주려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피니시는 꽤 짧은 편입니다. 포도주스 같은 달달한 맛이 지나가고 곧바로 입안이 드라이해지는 느낌인데요. 그 후에 희미하게 밀크 초콜릿 같은 풍미가 남았다가 침을 한번 삼키니까 바로 사라지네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기대 이상으로 좋았던 향과 첫맛에 비해서 뒤로 갈수록 이 제품이 보여주는 맛의 퍼포먼스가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고점을 찍고 그 뒤로는 이렇게 점점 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입에 너무 오래 물고 있기보다는 입안에 넣고 한 세네 바퀴 정도만 돌리고 맛을 즐긴 뒤에 바로 삼켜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몇 번을 마시더라도 물리지 않고 입에 넣는 순간 바로 맛의 고점을 찍어버리니까 아쉬웠던 후반부의 느낌을 다음 한 모금으로 바로 채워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글렌피딕 십오 년과 간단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향부터 갈게요. 음, 차분하고 부드럽고 화사하고 달달한 열대 과일의 향이 꽤 많이 올라옵니다. 바나나 혹은 파인애플 같기도 하네요. 이쪽도 글렌피딕 십이 년과 비슷한 청사과, 허브 향이 있긴 한데 십이 년보다는 약하고요. 대신 부드러우면서도 달달한 꽃, 꿀, 건포도에 살짝 떫은 음, 홍차나 꽃감 같은 향도 느껴집니다. 다음은 맛입니다.
입에 넣자마자 은은한 꽃향기와 함께 말린 과일의 단맛이 느껴집니다. 다만 단맛은 쉐리 피니시보다 약한데요. 대신 이쪽은 혀에 닿는 감촉이 굉장히 부드럽고 스파이시도 적어서 상당히 편하게 마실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느껴지는 스파이시는 약간 생강 같은 느낌이네요. 이쪽은 입에 계속 물고 있으면은 감귤 계통의 시트러스한 풍미가 강해지는데요. 귤 껍질처럼 살짝 씁쓸한 맛이 배어나오긴 하지만 정말로 살짝이라서 이 정도라면은 맛에 변화를 준다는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희한한 게 바디감은 쉐리 피니시보다 가벼운데 입에 남는 피니시는 이쪽이 더 풍부합니다. 달달하면서도 시큼털털한 뒷맛, 가벼운 꽃향기와 은은한 쉐리의 풍미, 그리고 혓바닥에 희미하게 남아있는 초콜릿. 쉐리 피니시는 삼킨 후에 입안이 드라이해져서 바로 다음 한 모금을 마시고 싶어지는데 십오 년은 입안에 좀 끈적한 감촉이 남아있습니다. 보통 오일리하다고 표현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두 제품에 대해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 글렌피딕 십오 년은 정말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호불호를 크게 가리지 않는 무난한 캐릭터를 잘 간직하고 있으면서도 쉐리 cask의 풍미를 밸런스 좋게 잘 담아낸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이미 확립하신 분께는 글렌피딕의 이 무난함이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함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반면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피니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글렌피딕 치고는 밸런스를 약간 소홀히 하더라도 이 아몬틸라도 피니시의 풍미를 푸시해주려는 경향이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무난한 캐릭터 때문에 글렌피딕을 별로 안 좋아했던 분들께도 아주 조금은 어필이 될 것 같고요. 밸런스를 소홀히 했다고는 해도 글렌피딕은 글렌피딕인지라 호불호를 크게 가리지 않는 무난함은 여기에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굳이 아몬틸라도 쉐리를 사용했다는 점에서 그래도 가능한 한 밸런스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느낌이 들어요. 피노 쉐리로는 유의미한 변화가 없을 것 같고 올로로소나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로는 글렌피딕의 캐릭터가 묻혀버릴 것 같으니까 유의미한 수준의 풍미를 더하면서 글렌피딕의 캐릭터를 남겨두기 위해 좀 더 섬세한 아몬티야도 쉐리를 선택한 것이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제 뇌피셜이에요. 실제로는 어떤지 모릅니다.
좋은 cask를 사용하면은 그만큼 위스키의 가격은 비싸지겠죠. 그래서 얘가 십이 년 숙성임에도 십오 년이랑 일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고작 만 원 차이라면은 그냥 십오 년 마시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마셔보니까 이 돈 내고 마실만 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초에 십이 년 쉐리 피니시랑 십오 년은 서로 추구하는 방향성이 다르다 보니까 누가 더 우위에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만약 지갑 사정이 허락한다면은 둘 다 구매해서 마셔봐도 괜찮겠다 싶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 십이 년이 처음에 고점을 찍고 점점 풍미가 내려간다고 했잖아요. 그걸 기준으로 이 두 제품을 비교해보자면은 십이 년 쉐리 피니시는 백 점에서 시작해서 육십 점까지 점수가 내려가고 십오 년은 팔십 점에서 시작해서 계속 팔십 점이 유지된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 모금 한 모금을 천천히 즐기는 걸 좋아하는 분이라면은 십오 년, 안주와 함께 즐기거나 상대적으로 빨리 마셔서 기분 좋게 빨리 취하고 싶은 분이라면은 십이 년 쉐리 cask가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꽤 많이 길어졌네요. 지금까지 글렌피딕 십이 년 쉐리 cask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